암기 없이 3초 만에 말하기. 네, 오늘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단어는 show하고 turn하고 give 이렇게 세 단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먼저 슬라이드에 있는 거 show. He showed me the cabins. He showed me the cabins. 그는 나한테 선반을 보여줬다. He showed me the cabins. Show는 이제 그죠? 목적어 두 개 갖는 거. 사형식 동사라고 하나? 근데 뭐 문법에서는 뭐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하지만 그냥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익숙해지면 됩니다. He showed me the cabins. 그리고 이제 he showed the cabins to me 이렇게 해도 되죠. me를 뒤로 보내고 전치사 to를 붙여가지고 He showed me the cabins to me 이렇게 해도 되고 He showed me the cabins. 그 다음에 turn. He turned toward me. I turned just as water blasted out of the toilet again. I turned just as water blasted out of the toilet again. 되죠? Turned toward, turned toward, turn, turn, 돌다라는 뜻이죠. 돌다. 회전하다, 돌다, turned toward. 내가 있는 방향 쪽으로. He turned toward me. I turned just as water blasted out, blasted out, blasted out of the toilet again. I turned. Water blasted, turn, 물의 방향을 돌렸다, 뭐 그런 뜻이겠죠. Turn, blasted out. 뭐야? 화장실에? Turn, 뭐 수도꼭지를 돌리다 할 때도 turn 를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give, give. She gave me an irritated look. She gave me an irritated look. 그녀가 나에게 화난 모습을 줬다. Give는 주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뭐 she gave me an irritated look 이런 게 이제 영어식 표현하고 우리말하고 좀 다른 게 우리는 뭐 무슨 표정을 주다 이런 식으로 하면 번역을 하면은 어색한 표현이 될 거 아니에요. She gave, 근데 이제 give look 뭐 이런 것도 she gave me an irritated look 하면은 모습을 줬다. 그러니까 모습을 보였다 그런 뜻이죠. Show하고 같은 뜻이죠. 여기서 give는 show나 뭐 마찬가지 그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영어는 뭐 아무렇게나 해도 다 된다고. 기본 동사를 이용하면은 뭐 give를 해도 되고 뭐 show를 써도 되고 give를 해도 되고 뭐 get을 써도 되고 have를 써도 되고 같은 뜻인데 여러 가지 같은 뜻도 여러 가지 동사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노래 겨울왕국에 나오는 Show Yourself. 그래서 오늘 한 동사가 show, turn, give이기 때문에 show로 시작하는 노래, show가 들어간 노래가 뭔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겨울왕국에 있는 Show Yourself 찾았어요. Show Yourself. Every inch of me, every inch of me is trembling, trembling. Every inch of me is trembling, tremble, tremble 하면 떨다는 죠. Every inch of me, 나의 모든 부분이 떨고 있어. 긴장이 많이 된다 이거죠. 긴장. 아, 긴장하니까 제가 운전할 때마다 긴장하는데 떨려가지고 운전을 못 하겠어. 근데, 운전 얘기는 나중에 하고 좀 이따 하고. But not from the cold. But not from the cold. Something is familiar. Something is familiar. Something is familiar. Like a dream. I can reach, but not quite hold. I can sense you there. Show yourself. Show yourself. I'm dying to meet you. I'm dying to meet you. 너 만나고 싶어 죽겠어. I'm dying to, 우리도 dying, dying, dying 하고 죽고 있대. 죽을 것 같대. I'm dying to meet you. 우리도, 뭘 많이 하고 싶을 때, 아, 뭐 해서 죽겠어. 그러죠. I'm dying to meet you. 그랬어요. Show yourself. Show yourself. Show. 너 자신을 보여줘. Show yourself. 근데 너를 보여줘 하면 그냥 show you 해도 될 텐데 여기서는 왜 you, 그냥 you로 안 쓰고 yourself라고 썼을까? 궁금해가지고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냥 you라고 했을 때는 그냥 널 보여줘라 되지만 yourself 했을 때는, show yourself 했을 때는 너 자신을 보여주잖아요. 너 자신을 보여줘. 너 자신을 보여주니까 자기를 보여주고 그 상대방은 그걸 볼 거 아니에요? 상대방은 나 자신을 보여줘, 너 자신을 보여줘 그랬으니까 show yourself, 너 자신을 보여줘 그랬으니까 누군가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은 그냥 you를 썼을 때하고 차이점은 뭐냐면은 yourself 했을 때는 너 자신을 보여줘. 그러니까 너 자신을 보여주고 그 상대방의 또 반응을 봐라 이거야. 마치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듯이 상대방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yourself 이렇게 썼을 때는 그 상대방의 또 반응을 봐라. 그러니까 너 자신을 봐라. 너 자신을 보여줘라. 그거는 그냥 너 마치 거울 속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듯이 너 자신을 보여줘. 너 자신을 보여주고 또 그 상대방의 반응을 또 봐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you하고 그냥 you를 했을 때하고 yourself라고 했을 때하고 약간의 차이점이 있어요. 그냥 show you 그러면 그냥 너 그냥 보여줘. 그리고 그 상대방이 뭐 어떤 반응을 하든지 그건 신경을 안 쓰는 거고, show yourself 했을 때는 상대방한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또 self가 들어갔을 때는 그 상대방의 또 반응을 봐라. 그러니까 show yourself는 너 자신을 보여줘. 그런 뜻이에요. Show yourself는 너 자신을 보여. 그러니까 너 자신을 보여줘라. 그거는 결국에는 너 자신을 한 번 더 성찰해봐라. 뭐 그런 뜻이에요. 아, 그리고 오늘 또 운전을 하고 왔는데, 아, 역시 어려워. 역시 어려워요, 어려워. 운전은 제가 실력이 안 되니까 대로는 안 나가고 그냥 좁은 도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주차 연습하고 계속 익숙해지는 연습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할 수 없이 왕복 10차선 도로를 나갈 수밖에 없었던 게, 아, 이게 차가 LPG 차인데 이게 LPG 충전 주유소가 그 대로 옆에 있어가지고 할 수 없이 대로를 나갔어요. 근데 아, 참 대로 나가기에는 자신이 없는데 그 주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글로 갔는데요. 또 거리가 또 멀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갔어요. 그냥 우회전 해가지고 우회전해서 그냥 쭉 가면은 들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주유소는 대로 우측에 있으니까 우측으로 가면은 갈 수 있겠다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일단 우회전 하니까 그 대로 또 왕복 10차선인데 대로 또 한쪽은 또 이제 지금 또 그 주차용으로 쓰고 있어요. 주차용으로. 그러니까 왕복 10차선이 아니라 왕복 12차선인가 봐. 주차로 쓰는 차로까지 합치면은 왕복 12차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운데 차로로 한 3차로로 이제 직진 차로로 이제 들어왔는데, 우회전을 해가지고 직진 차로로 가고 있는데, 이제 주유소 거의 다 근방에 와가지고 이제 우회전 차로로 이제 또 다시 들어가는데, 이제 우회전 차선을 변경을 하려고 오른쪽으로 차선 하나 변경하려고 이렇게 딱 깜빡이 켜고 내가 우측 사이드 미러를 봤어요. 근데 차가 없어. 그래가지고 들어왔는데 어느 순간에, 응? 어느 순간에 그냥 오른쪽에서 차가 와가지고 빵 하는 거야. 크락션을. 아, 빵 했다고 해서 차가 부딪힌 건 아니고, 그 옆 차선, 그 오른쪽에서 차가 이제 왼쪽 차선, 오른쪽 차는 이제 왼쪽 차선으로 이제 차선 변경을 하려고 들어온 거였어요. 그래서 나는 오른쪽 차선으로 변경을 하려고 그랬고, 그래서 근데 빵 하고 클락션을 울리더라고. 그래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얼른 브레이크를 밟았거든요. 근데 내가 분명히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하려고 할 때는 그 차가 안 보였다고. 그러면은 그 차가 어디서 나타났냐. 그러니까 이 운전자가 한 번에 차선을 두 개를 변경한 것 같아요. 한 번에. 그러니까 차선 하나 변경하고 조금 더 가다가 이제 또 옆에 왼쪽 차선에 차 오나 보고 또 이렇게 변경을 했는데, 한 번에 두 개를 그냥 들어가려고 그런 거야. 차선을 한 번에 두 개를 변경하려고 그런 거야. 그러다가 이제 내 차하고 만난 거예요. 근데 근데 천만 다행으로 박지는 않았어요. 부딪히지는 않았어. 근데 그러니까 지가 그 오른쪽 차가 한 번에 두 개 변경하려다가 하나 들어오고, 그리고 또 하나 변경하려다가 내 차가 들어오니까 클락션 빵 울리고 멈춰, 감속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내 뒤에 보니까 내 뒤로 온 거야. 아, 그래, 그렇게 된 거였구나 생각을 한 거죠. 아, 그래서 안 부딪혀가지고 천만 다행이었어요. 근데 또 보니까 나도 과실이 있더라고. 보니까 물론 사고는 안 났지만 나도 과실이 있었던 게 왜 과실이 있었냐면은, 주차장에서 주차 연습한다고 그 주차선을 보려고 그 사이드 미러 각도를 보니까 약간 내가 사이드 미러 각도를 약간 아래쪽으로 차선을 보려고 약간 아래쪽으로 해놓은 거예요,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시야가 좁았어, 시야가. 그러니까 사이드 미러가 각도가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었기 때문에 사각지대에서 들어오는 차를 못 봤던 거야. 근데 다행인 거는 그 차가 멈춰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 대로가 제한 속도가 50km인데 대로 왕복 12차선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양쪽에는 이제 주차로 쓰고, 양쪽 차로 하나는 주차로 쓰고, 그러니까 왕복 10차선이죠, 10차선. 근데 제한 속도는 50km예요. 왜? 시내 도로기 때문에. 시내 도로기 때문에 제한 속도는 50km인데, 막 60km씩 가, 차들이. 그러니까 빨리 갈래다가 사고가 나는 거지. 근데 나는 운전을 못하니까 40km로 갔거든요. 제한 속도와 50km니까 40km로 천천히 갔는데 또 뒤에서 또 막 앞질러 가. 물론 낮이라서 한가한 시간이라 길에 차는 별로 없었지만 한참을 가더라. 아니, 60km로 가더라고. 아니, 60km 넘었을 거야 아마. 80km로 가는 차들도 있었을 거야. 왜 그렇게 빨리 다니냐고. 어? 운전 잘한다고 자랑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주유소에서 이제 주유하고, 이제 오늘 할 일은 끝났다. 이제 주유하고 이제 조금 여유를 가진 다음에 이제 돌아오는데, 또 돌아오는데 또 어쩔 수 없이 대로를 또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한 번 더 들어갔어. 근데 이 우회전 또 우회전 해가지고 이제 집에 오려고 했는데, 이 그 도로 제일 오른쪽을 주차로 쓰고 있는데, 이제 우회전 하려고 거의 다 왔는데 그 제일 오른쪽 차로를 주차를 하고 있는데 또 어떤 차가 거기다가 주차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빈 주차 공간이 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회전 차로를 막고 있었어. 그러니까 주차로 쓰는 차선 말고 우회전 차로를 비상등 켜놓고 차가 한 대가 막고 있었어. 아니야, 한 대가 아니라 두 대였어. 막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나도 비상등을 켜고 그 차를 앞질러 가지고 이제 겨우겨우 이제 우회전 차로로 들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천천히 이제 우회전 하려고 우회전 하는데 우회전 하려고 직진 차량 오나 안 오나 거기가 교차로였거든요. 교차로에 이제 우회전하고 합류되는 지점이었는데 분명히 내가 또 왼쪽으로 이제 왼쪽에 직진 차량 오나 안 오나 보려고 딱 보고서 이제 들어가는데 어디서 또 느닷없이 또 차가 또 나타나가지고 클락션을 빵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깜짝 놀랐지. 근데 또 다행인 거는 또 그 차가 멈춰줬어요. 그 차가 또 멈춰줘가지고 내 뒤에 딱 쓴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그 차로로 딱 들어와가지고 뒤에를 딱 보니까 아, 그 차였더라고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또 안 부딪힌 거예요. 근데 또 나도 조금 방심을 했어요. 왜냐면은 그 교차로하고 우회전이 합류되는 지점이 그냥 차로가 아니라 그 경계석으로 교차로에서 약간 안쪽으로 경계석이 있고 그렇게 합류되는 지점이었어요. 근데 내가 비상등을 켜고 있었잖아. 근데 그래가지고 우회전 깜빡이를 켰는데 비상등을 켠 상태였기 때문에 비상등을 끄고서 우회전 깜빡이를 켰어야 되는데 그냥 비상등을 켠 상태로 우회전 깜빡이를 넣어가지고 그 차가 좀 착각했나 봐. 그냥 거기서 서는 차인데 그 차가 차로로 들어올지는 생각을 못 했나 봐. 근데 그 차가 이제 멈춰준 거죠. 내가 먼저 차로로 들어왔으니까. 클락션을 빵 울리면서 자기가 멈춰줬어요. 그래서 내가 그 뒤로 돌아보니까 그냥 뭐 욕도 안 하고 창문 내리고 욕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욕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 차가 약간 방심한 것 같아. 아니, 방심을 한 게 아니라 속도를 좀 교차로를 빠져나오는 상태였기 때문에 속도를 많이 낸 것 같아요. 근데 교차로에서 신호 걸렸으면은 좀 멈춰서 섰다가 가면 될 거를 그거 신호 기다리기 싫어가지고 그 황색불에 속도 내가지고 들어온 것 같아. 그래 놓고서는 이제 내 차가 이제 앞에 있으니까 얼른 브레이크를 밟은 거예요. 그런 것 같아. 내가 분명히 봤을 때는 차가 없었거든. 아, 그러니까 우회전도 안 돼. 우회전도 잘 안 돼. 아, 근데 다행인 거는 차가 접촉사고가 나진 않았다는 거, 차를 박진 않았다는 거. 왜냐면이 아니라, 다행인 거죠. 아, 사고 났으면 이제 무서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시내 도로에서 빨리 다니는 거야? 좀 천천히 가지. 그렇게 바빠? 그렇게 바쁜 일은 없을 텐데. 어? 초보 운전이라고 뒤 유리에 붙여놓고 가고 있으면은 막 앞차로 막 추월하고 막, 에이씨. 어? 차선 변경하려고 그러면은 안 비켜주고. 그래서 나는 차선 변경할 때 아예 그냥 다음 신호 걸릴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있잖아, 나는. 어? 뒷차들이 막 빵빵 거리든가 말든가. 어쨌든 초보 운전 붙여놨으니까. 아, 근데 우회전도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우회전 할 때 그냥, 앞에는 보지 말고 그냥 계속 차가 완전히 똑바로 쓸 때까지 그냥 계속 뒤에를 보고 있을까? 아, 그래야 되겠어. 우회전 할 때 아예 앞에를 보지 말고 차가 완전히 차로에 완전히, 차 뒤 트렁크까지 완전히 차로에 들어올 때까지 계속 뒤를 봐야 되겠어. 그래도 좌회전보다 우회전이 쉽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계속 우회전만 했는데, 아, 그래가지고 오늘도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아, 운전에 자신이 없어. 운전에 언제쯤 자신이 생길지 몰라. 왜? 나는, 초보기 때문에, 초보 운전이기 때문에, 천천히 가는데 왜 그렇게 빨리들 가냐고. 아, 빨리 가니까 초보 운전자는 물론 그래도 초보 운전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멈춰주기는 했지만, 그러니까 운전 잘한다고 그러는 거야. 운전 잘한다고 빨리 가려고 하는 거야. 빨리 가려고. 그만큼 실력이 된다 이거지, 본인들이.
아, 그래가지고 운전에 자신감이 없어요, 지금. 근데 이제 다행인 거는 사고가 안 났다는 거. 오늘 운전을 좀 잘하고 왔으면은 기분이 좋을 텐데 별로, 아, 그래도 사고 안 난 거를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그리고 또 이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 게, 운전 가르쳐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가르쳐주는 사람들. 운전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문제야. 어? 이 운전을 배우는 사람이 실력이 안 되면은 그냥 똑같은 거 그냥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왜 의욕이 앞서서 그런가? 아, 이 사람, 자기, 금방금방 실력이, 배우는 사람이 실력이 금방금방 늘어나면은, 자기가 잘 가르쳐서, 그런 거라고? 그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응? 그래가지고 이제 막 못하면은, 왜 이런 것도 못하냐고 그러면서 막 혼내고, 어? 그래가지고, 뭐야, 부부간에도, 와이프가 운전을, 못하면은 남편이 운전을 안 가르쳐 주잖아요. 왜? 운전 가르치다가 싸움 난다고. 아, 그것도 못하냐고 막 그러면서 막, 아, 그래, 더러워서 안 배운다고. 그래서 여자들도 운전 학원에 운전 배우러 오잖아요. 어? 돈 써가면서 운전 배우러 오잖아. 어? 왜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운전은 사람 생명하고 사고가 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사람 생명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게 막 화를 내면서 막, 그렇게 가르칠 수밖에 없다고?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처음에는 쉬운 거를 하고, 처음에는 쉬운 걸 하고, 대로는 나중에 운전 잘하게 되면 그때 나가란 말이야. 왜 처음부터 대로를 나가냐고. 어? 영어랑 똑같아, 영어. 영어도 왜 처음부터 왜 shadowing을 하냐고. 처음부터 CNN 뉴스를 shadowing을 하고, 어? 그러면 들려, 그게? 처음부터, 시트콤 같은 거, 드라마 같은 걸 shadowing하면 shadowing 들리냐고. 안 되잖아. 그러니까 영어를 포기하게 되지. 영어는 그래, 그냥, 그나마 영어는 그냥 포기해버리면 돼. 어? 아, 더러워서 나 영어 안 배워. 어?
그러면 되잖아. 영어는 그냥 안 배워버리면 되잖아. 어? 근데 운전도 그냥 포기해버릴까? 자꾸 막 옆에서, 똑바로 못한다고 화내고 막, 그러면은 운전도 포기해버려? 어? 근데 영어는 왜? 영어는 차라리, 그래서 영어는 차라리 어쩌면은 나을지도 몰라요. 그냥 안 해버리면 되니까. 어? 그리고, 영어 잘하는 사람 있으면은, 그 사람은 어떻게 해서 영어를 이렇게 잘하게 됐나 그런 거, 관심 없어. 물어보지도 않아. 어차피 포기해버렸으니까. 차라리 운전을 포기하고 영어를 배우지. 어? 지하철 타고 다니면 되잖아. 지하철 타고 다니면. 어? 아니라고? 아, 뭐, 어? 자가용 가지고 막, 동해 일출 같은 거 보러 다녀야 되고, 뭐, 여행 다녀야 되고, 놀러 다녀야 된다고? 놀러 다니려면은, 여행 다니려면은 차가 있어야 된다고? 여행 안 가면 되지? 그 뭐, 동해에 뜨는 해나 우리 집 뒷산에 뜨는 해나 똑같은 해잖아. 태양은 하나잖아요. 태양은 하나고 지구가, 태양 주위를 자전하고 공전하고 있는 거잖아. 태양은 하나라고. 동해에 뜨는 태양이나, 동네에 뜨는 태양이나 같은 태양이라고. 어? 주위 경치가 다르다고? 바다 위로 올라오는 해하고 산 위로, 동네 동산 위로 올라오는 해하고 주변 경치가 다르다고? 같은 해야 같은 해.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어를, 예, 이렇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는데 왜 영어를 포기를 해? 어? 쉐도잉 같은 거 하지 말고 쉬운 걸 하세요. 쉬운 거. 어? 포기하지 말자. 영어 할 수 있다. 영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 그냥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그냥 자랑하는 거야. 도로에 운전하는 사람들이 도로 50km 제한 속도로 50km 해놔도 막 60km, 70km, 80km 막 이렇게 가는 것처럼, 어? 그런 거야. 전혀 우리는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물론, 그렇다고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영어 조금만 하면은 잘할 수 있어요. 내가 가르쳐주고 있잖아. 그래서 나는 누구한테 화를 내거나 윽박지르거나 그러지 않고 친절하게 가르쳐주잖아요. 어?
동영상이기 때문에 한 번 듣고 모르겠으면 또 듣고 또 듣고 하세요. 돌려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듣기에는 너무 지루하지. 한 번만 들으세요. 한 번만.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